법원 침투와 기물 파손, 소동 등은 여러 가지 범죄 혐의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아래와 같은 죄목이 해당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1. 공용물건 손상죄, 형법 제141조. 공공기관 소유의 물건을 파손하거나 손상한 경우 해당됩니다. 형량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년 이하의 자격정지, 1,000만 원 이하의 벌금. 특수공무집행방해죄. 다수의 인원이 협박, 폭행 등으로 공무원의 직무집행을 방해한 경우. 형량 5년 이상의 징역, 상황에 따라 형이 가중될 수 있음. 3. 건조물 침입죄, 형법 제319조. 법원과 같은 건물에 무단으로 침입한 경우. 형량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. 4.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. 적법한 허가 없이 폭력적 집회를 진행하거나 허가된 범위를 넘는 행위를 한 경우. 벌금형, 구류 또는 과태료. 5. 재물손괴죄 형법 66조. 타인의 재산, 법원 내 기물을 훼손한 경우. 형량 3년 이하의 징역, 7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. 6. 특수재물손괴죄. 다중의 위력을 이용해 재물을 훼손했을 경우 가중처벌 가능. 7. 소요죄. 다수의 인원이 위력적으로 공공질서를 해친 경우. 형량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. 상황에 따라 각 행위의 정도와 역할을 따져 여러 죄목이 동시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조직적이거나 폭력적인 행동이 있었다면 형량이 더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.